16. J어 고성 마이너스 자 마이너스 받다. J어 상승 마이너스 자 마이너스 애교 섞인 호칭. 17. H어 상승 마이너스 후와 마이너스 머리. H어 상승 마이너스 후와 마이너스 웃다구어. 18.
WAI 중성 마이너스 Y 마이너스 빠르다.
WI 상승 마이너스 Y 마이너스 가능하다, 감당하다. 19. KHN 상승 마이너스 콘 마이너스 털. KHON 중성 마이너스 콘 마이너스 사람. 20. PU 중성 마이너스 푸 마이너스 개. PU 저성 마이너스 푸 마이너스 할아버지. 21. YAA 중성 마이너스 야 마이너스 약. Y어 하강 마이너스 야 마이너스 할머니. 22. F어 고성 마이너스 파 마이너스 하늘. F어 저성 마이너스 파 마이너스 해치다. 23. DAA 중성 마이너스 다 마이너스 검정. D어 저성 마이너스 다 마이너스 욕하다. 24. 진 중성 마이너스 긴 마이너스 먹다. GN 고성 마이너스 긴 마이너스 별명구어. 25. NN 중성 마이너스 논 마이너스 자다. NN 고성 마이너스 논 마이너스 애칭작은. 26. RK 고성 마이너스 락 마이너스 사랑하다. IK 저성 마이너스 락 마이너스 뿌리. 27. ME 하강 마이너스 매 마이너스 어머니. M 고성 마이너스 매 마이너스 비록 일지라도. 28. PHAA 중성 마이너스 파 마이너스 데려가다. PH어 하강 마이너스 파 마이너스 천 옷감. 29. CHAA 중성 마이너스 차 마이너스 차티. CH어 고성 마이너스 차 마이너스 느리다. 30. KN 하강 마이너스 꿍 마이너스 새우. KN 저성 마이너스 꿍 마이너스 반짝이다 옛말.